대중문화 영웅은 어떻게 탄생하는가? 신화적 상징과 예술, 철학적 재해석. 21세기의 대중문화는 단순히 오락의 장르를 넘어 신화와 철학 예술이 교차하는 거대한 담론의 무대가 되고 있다. 영화 속 슈퍼히어로, 드라마 속 주인공, 게임 속 플레이어 캐릭터들은 모두 인류의 오래된 서사와 철학적 이상을 담아내고 있다. 칸트가 말한 별이 빛나는 하늘과 내 마음속 도덕법칙은 영웅을 바라보는 본질적 관점을 제시한다. 그러나 여기서 멈추지 않는다. 플라톤의 이데아론과 니체의 초인사상은 현대 영웅을 이해하는 또 다른 철학적 틀이 되어 K-콘텐츠 속에서도 새롭게 구현되고 있다. 고대 신화 속 영웅 현대 대중문화의 원형이 되다. 플라톤은 우리가 보는 세계는 이데아의 그림자에 불과하다고 말했으며, 이는 신화적 영웅이 단순한 인간의 이야기가 아니라 이상적 원형을 투영한 것임을 보여준다. 헤라클레스나 아킬레우스, 동양의 손오공은 인간을 넘어선 힘과 도덕적 시험을 통해 이데아적 이상을 드러냈다. 오늘날 마블의 캡틴 아메리카나 디즈니 애니메이션 속 주인공들 역시 이 전통을 계승한다. 인간은 영웅을 통해 현실을 넘어선 이데아적 이상을 확인하고 그 속에서 스스로를 재발견한다. 예술적 상징의 전이. 고전 회화에서 영화 스크린으로. 르네상스 시대 화가들이 성인과 영웅을 신성한 빛으로 감싸 표현했다면 현대 영화는 CG와 서사적 장치로 영웅의 신화를 재현한다. 칸트는 예술을 감각 속에서 이성적 개념을 드러내는 능력이라 정의했다. 이러한 정의는 오늘날의 슈퍼히어로 영화에도 그대로 적용된다. LT, 아바타 GT, 의 판도라 행성 LT, 반지의 제왕 GT, 의 미들어스는 모두 인간의 이상과 갈망을 시각화한 새로운 신화적 무대다. 영웅의 여정시대와 장르를 초월한 보편적 서사. 니체는 차라투스트라는 이렇게 말했다에서 초인을 제시하며 인간이 스스로를 넘어설 때 새로운 가치를 창조할 수 있다고 주장했다. 이는 캠벨이 말한 영웅의 여정과 맞닿아 있다. 영웅은 일상에서 떠나 시련을 거쳐 새로운 가치로 돌아오는 존재다. 토니 스타크가 아이언맨으로서 이타적 결단을 내리는 순간 또는 한국 드라마 LT, 이태원 클라쓰 GT, 의 주인공 박새로이가 부조리한 사회에 맞서 자기만의 길을 개척하는 과정은 니체적 초인의 서사를 보여준다. 영웅은 단순히 싸움에서 승리하는 자가 아니라 새로운 도덕과 가치를 세우는 존재다.
K-콘텐츠와 현대 철학이 만난 새로운 영웅의 탄생. K-콘텐츠는 세계 대중문화 속에서 독자적 영웅을 창출하며 신화적 서사를 새롭게 재해석하고 있다. LT, 오징어 게임 GT, 의 기호는 단순한 생존자가 아니라 자본주의 체제의 모순을 드러내는 영웅적 반영이다. 이는 칸트적 도덕 법칙과 니체적 초인 개념을 동시에 보여준다. LT, 킹덤 GT, 속 이창세자는 개인의 안위를 넘어 공동체를 구하는 리더로 플라톤적 이데아의 정의를 구현한다. 한국 대중문화는 신화적 서사를 철학적으로 확장하며 글로벌 무대에서 새로운 형태의 영웅을 제시하고 있다. 대중문화 속 영웅은 단순히 환상의 산물이 아니라 인류가 오랜 세월 축적한 신화적 상징과 철학적 사유의 결합체다. 플라톤이 제시한 이데아, 칸트의 숭고, 니체의 초인은 모두 영웅의 본질을 설명하는 틀로서 유효하다. 특히 K-콘텐츠는 이러한 철학적 원형을 창조적으로 변형해 세계 속의 새로운 신화를 확산시키고 있다. 영웅의 여정을 따라가는 것은 곧 인간 존재와 사회의 미래를 탐구하는 일이 된다.